혹시 여러분 어젯밤에 잠들기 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내 혈압이 요즘 백오십 넘는데 이게 나이 때문일까? 또는 식후에 혈당 재면 백팔십 나오는데 이 정도는 괜찮겠지? 저는 삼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왔는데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의사 선생님, 나이 먹으면 다 이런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과 이십 분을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제가 임상에서 직접 확인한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혈압과 혈당, 이 둘은 서로 손잡고 여러분의 몸을 공격하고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둘을 동시에 잡는 방법도 있다는 뜻입니다. 단 칠 일만 생활을 바꿔도 말이죠. 지금부터 제가 수백 명의 환자에게 적용해서 평균 혈압 십오, 혈당 삼십 이상 낮춘 실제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길이 보일 거예요. 먼저 충격적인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작년 여름 육십팔 세 최영수 할아버지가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뇌졸중이었어요. 혈압이 이백을 넘었거든요. 그런데 이 할아버지 삼 년 전부터 혈압이 백오십 정도 나왔어요. 하지만 나이 먹으면 당연하지 하면서 그냥 넘겼습니다. 혈당도 백육십 정도 나왔지만 혈압만 관리하면 혈당은 괜찮겠지 생각하셨대요. 여러분, 이게 바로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혈압과 혈당은 절대 혼자 오지 않아요. 마치 쌍둥이처럼 하나가 오르면 다른 하나도 따라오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의 혈관을 고속도로라고 생각해 보세요. 혈당이 높아지면 이 고속도로 벽에 상처가 생겨요. 마치 도로에 포트홀이 생기는 것처럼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처 난 곳에 나트륨이라는 염분과 콜레스테롤이라는 기름때가 달라붙어요. 고속도로가 점점 좁아지는 거죠. 그럼 혈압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반대로 혈압이 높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딱딱해져요. 딱딱해진 혈관은 혈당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해요. 결국 혈당도 올라가는 거죠. 이게 바로 악순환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 악순환이 언제 시작되는지 아세요? 바로 우리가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부터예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우리 몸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마구 쏟아져 나와요. 이게 혈압을 확 올려버려요.
여기에 아침 식사로 흰쌀밥이나 빵을 드시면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치솟아요. 이 두 개의 파동이 매일매일 반복되면서 여러분의 혈관은 매일 상처를 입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을 하나 드릴게요. 이 악순환을 끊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말이죠. 지금부터 여러분께 실제 환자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칠십사 세 김영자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처음 제게 오셨을 때 이런 상태였어요. 아침마다 혈압이 백육십에서 백칠십 사이, 식후 혈당은 이백을 넘나들었죠. 혈압약 두 종류, 당뇨약 한 종류를 드시고 있었는데도 수치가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어요. 할머니는 이렇게 하소연하셨어요. 의사 선생님, 약도 꼬박꼬박 먹고 있는데 왜 안 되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요? 저는 할머니의 하루 생활을 자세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문제가 보였어요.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활동을 시작하세요. 혈관이 아직 잠들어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움직이는 거죠. 둘째, 아침 식사가 문제였어요. 흰 쌀밥 한 공기에 된장국, 김치. 여기에 나트륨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아세요? 하루 권장량의 절반이 넘어요. 셋째, 식사 후에 바로 티비 앞에 앉으세요. 혈당이 치솟고 있는데 가만히 앉아 계시는 거예요. 저는 할머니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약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생활을 조금만 바꿔보실까요? 단 칠 일만요. 할머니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제가 제안한 방법을 하나씩 시도해 보셨어요. 먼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을 바꿨어요. 눈을 뜨면 침대에서 목을 좌우로 다섯 번씩 돌려주시고 일어나기 전에 발목을 위아래로 열 번씩 움직여주세요. 그 다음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도록 했어요. 둘째, 식사 후에는 무조건 움직이도록 했어요. 설거지를 하시거나 집 주변을 천천히 이십 분 정도 걸으시도록 했죠. 셋째, 간식을 바꿨어요. 과자나 빵 대신 무염 견과류를 조금씩 드시도록 했어요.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을 때 할머니가 깜짝 놀라면서 저에게 전화를 하셨어요. 선생님, 아침 혈압이 백오십 밑으로 떨어졌어요. 식후 혈당도 백팔십 정도 나와요. 삼 개월 후에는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혈압약을 하나 줄일 수 있었거든요. 할머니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는 줄 몰랐어요. 진작에 알았다면 좋았을 텐데. 여러분, 이게 바로 오늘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왜 이 방법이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시죠? 과학적 근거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왜 하필 아침이 중요할까요?
우리 몸은 밤새 잠을 자면서 혈액순환이 느려져 있어요. 마치 겨울잠을 자던 곰이 갑자기 뛰어다니면 위험한 것처럼 우리 혈관도 갑자기 활동하면 무리가 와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간단한 스트레칭과 미지근한 물 한 컵이 혈관을 부드럽게 깨워주는 역할을 해요. 실제로 이렇게 하면 아침 혈압 상승을 이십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어요. 그 다음 식후 걷기가 왜 중요한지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밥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죠. 특히 식후 십오 분부터 삼십 분 사이가 혈당이 가장 급격하게 오르는 시간이에요. 이때 가만히 앉아 있으면 혈당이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돼요. 하지만 이 시간에 걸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근육이 혈당을 연료로 사용해요. 마치 자동차가 기름을 태우는 것처럼요. 그래서 혈당이 자연스럽게 내려가요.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식후 이십 분 걷기만 해도 혈당을 삼십 퍼센트 이상 낮출 수 있어요. 더 놀라운 건 인슐린의 효과도 두 배 이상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럼 왜 간식을 바꾸는 게 중요할까요? 과자나 빵 같은 걸 드시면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올라갔다 내려가요. 이게 혈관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줘요. 하지만 견과류는 어떨까요? 단백질과 좋은 지방이 들어있어서 혈당을 천천히 안정적으로 올려줘요. 마치 계단을 천천히 오르는 것처럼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이면 여러분의 혈관은 하루 종일 안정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이 모든 게 왜 칠 일이면 효과가 나타날까요? 우리 몸의 혈관세포는 삼 일에서 칠 일 정도면 새로워져요. 마치 피부세포가 계속 새로 생기는 것처럼요. 그래서 일주일만 좋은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 새로 생긴 혈관세포들이 건강한 상태로 자라날 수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칠 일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하루에 하나씩만 추가하세요. 욕심내지 마시고 천천히 해야 몸의 습관이 됩니다. 일 일차 아침 혈관 깨우기. 눈을 뜨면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침대에 누워서 목을 좌우로 천천히 다섯 번씩 돌려주세요. 그 다음 발목을 위아래로 열 번씩 움직여 주시고요. 이제 천천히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 그러니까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를 천천히 마셔주세요. 찬물은 절대 안 돼요. 혈관이 수축되거든요. 왜 이게 중요할까요? 밤새 수분이 부족해진 혈액이 끈끈해져 있어요. 물을 마시면 혈액이 묽어지면서 혈압 상승을 막아줘요. 이 일차 식후 황금시간 활용하기. 이제 식사 후 루틴을 추가해보세요. 밥을 드신 후 바로 눕거나 앉지 마시고 오 분 정도 설거지를 하시거나 간단한 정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십오 분 후에 집 주변을 천천히 이십 분 정도 걸어주세요. 걷기 힘드시면 제자리 걸음을 하시거나 계단을 천천히 오르내려 해주셔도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식후 십오 분부터 삼십 분 사이가 혈당이 가장 많이 오르는 시간이거든요. 이때 움직이면 근육이 혈당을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혈당이 내려가요. 삼 일차 똑똑한 간식 선택하기. 오후에 출출할 때 뭘 드시나요? 과자, 빵, 떡? 이제 이걸 바꿔보세요. 무염 견과류 이십 지, 그러니까 손바닥의 삼분의 일 정도만 드셔보세요. 아몬드나 호두를 하루에 열 개씩 또는 당근 스틱에 후무스를 조금 찍어서 드시거나 방울토마토 열 개 정도도 좋아요. 이런 간식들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줘서 혈관에 무리를 주지 않아요. 게다가 포만감도 오래 지속돼서 과식도 막아줘요. 사 일차 저녁 식사 혁신하기. 저녁 육 시 이후에는 탄수화물을 좀 줄여보세요. 대신 단백질과 채소를 늘려주시고요. 예를 들어 구운 연어나 닭가슴살에 브로콜리, 그리고 현미밥을 세 숟가락 정도만 드세요. 또는 두부 스테이크에 버섯볶음, 채소국도 좋아요. 왜 저녁에 탄수화물을 줄여야 할까요? 밤에는 활동량이 적어서 혈당이 잘 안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공복 혈당이 높게 나와요. 오 일차 수분 섭취 최적화하기. 하루에 물을 얼마나 드시나요? 체중의 삼십을 곱한 만큼 드셔야 해요. 육십 킬로그램이면 천팔백 밀리리터, 그러니까 아홉 잔 정도예요. 하지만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마셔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삼십 분 전에 한 잔, 식사 일 시간 후에 한 잔 이런 식으로요. 물 대신 단 음료나 커피를 많이 드시면 오히려 혈당이 불안정해져요. 가능하면 물을 드세요. 육 일차 식사 속도 조절하기. 이제 식사하는 방법을 바꿔보세요. 한 입 드시고 젓가락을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삼십 번 씹고 삼킨 다음에 다시 젓가락을 들어주세요. 왜 이렇게 해야 할까요? 우리 뇌에서 배가 부르다는 신호를 보내는데 이십 분 정도 걸려요. 빨리 드시면 이 신호가 오기 전에 이미 과식하게 되는 거예요. 또한 천천히 드시면 혈당도 천천히 올라가서 혈관의 부담을 덜 줘요. 칠 일차 마음챙김과 호흡하기. 마지막으로 하루에 십 분 정도 호흡 명상을 해보세요. 편안히 앉아서 사 초 동안 들이마시고 사 초 멈춘 다음 팔 초 동안 내쉬세요. 이걸 십 분 정도 반복해 주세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혈압과 혈당을 모두 올려요. 하지만 깊은 호흡을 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몸이 안정되죠. 아침에 일어나서 십 분, 잠자기 전에 십 분씩 해보세요.
지금까지 많은 환자분들을 지켜보면서 성공하는 분들과 실패하는 분들의 차이를 발견했어요. 성공하는 분들의 첫 번째 공통점은 기록을 한다는 거예요. 혈압과 혈당을 매일 재서 수첩에 적어두세요. 눈으로 보면 동기부여가 돼요. 어? 오늘은 혈압이 십 떨어졌네? 이런 작은 성취감이 습관을 만들어줘요. 두 번째는 가족의 참여예요. 혼자 하면 작심삼일이 되기 쉬워요. 가족과 함께 식사하고 함께 걸으세요. 서로 격려하면 훨씬 쉬워져요. 세 번째는 완벽주의를 버리는 거예요. 하루 이틀 못 지켜도 포기하지 마세요. 다시 시작하면 돼요. 백 퍼센트 완벽하게 할 필요 없어요. 칠십 퍼센트만 해도 충분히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주의사항이 있어요. 현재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고 계시다면 절대 임의로 약을 끊지 마세요. 이 루틴을 하면서 수치가 좋아지면 그때 의사와 상담해서 약을 조절하세요. 특히 당뇨 환자분들은 공복에 운동하기 전에 반드시 혈당을 체크하세요. 칠십 미만이면 간식을 조금 드신 후에 운동하세요. 저혈당이 더 위험하거든요. 그리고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도 갑자기 약을 끊으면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어요. 수치가 개선되면 의사와 꼭 상의하세요. 마지막으로 이 루틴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매일 같은 시간에 혈압과 혈당을 재세요. 아침 기상 후와 저녁 식사 두 시간 후가 좋아요. 그리고 그 수치를 달력에 적어두세요. 한 달 후에 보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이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혈압과 혈당은 혼자 오지 않아요. 서로 손잡고 여러분의 몸을 공격해요. 하지만 반대로 둘을 동시에 잡는 방법도 있다는 거 기억하시죠? 칠 일 루틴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 일차는 아침 혈관 깨우기, 이 일차는 식후 걷기, 삼 일차는 간식 바꾸기, 사 일차는 저녁 탄수화물 줄이기, 오 일차는 충분한 수분 섭취, 육 일차는 천천히 식사하기, 칠 일차는 호흡 명상이었어요. 하루에 하나씩만 추가하세요. 욕심내지 마시고 천천히 해야 습관이 됩니다. 칠십사 세 김영자 할머니처럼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칠십 세에도 이십 대처럼 건강한 분들을 저는 정말 많이 봤거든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용기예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당장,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 혈압과 혈당은 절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칠 일 루틴을 시작하시면 단 일주일 만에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작은 실천이 평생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혹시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는 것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혈압과 혈당, 그리고 시니어 건강을 지키는 다양한 방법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 뵐게요. 건강하세요.